드래고니아 랜서가 드디어 모놀리움을 백이십팔 개를 또 추가로 모았기 때문에 창성의 구원자 이 기를 이십육억 먹고 십삼을 띄워놨는데 또 못 쓰고 있었어요. 왜냐하면 구원의 기가 더 안 좋거든요. 스테로페스 퓨리보다. 해방 페널티 때문에. 드디어 올리게 됐는데, 아씨,
내가 보여줄 만한 건 이 정도인데 어때?
아, 창성 올리는데 진짜 골드 많이 드네. 불쌍한 마스사냥꾼. 인식이 요즘에 처참하던데 제가 인식을 어떻게든 올리게 해서 열심히 해보고 있는데 오늘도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대표님을 설득할 수 있을 거예요.
창성의 구원자 광창. 와, 그림 이펙트부터가 족간지.
시작했으니 끝을 볼까요?
와, 쌉간지 지리긴 한다 진짜. 와, 엄청 멋있네. 창성 광창. 십삼 하길 잘했다는 생각이 들긴 한다. 아씨, 분간지 보소. 일단은 스테로페스 퓨리로 딜표를 한번 재보고 얼마나 올랐는지 한번 봐볼게요. 음, 허무퍼만 대고래 고정 보스 카운터 아쉬워. 오케이, 일단 이 정도 재고 스테로페스 퓨리로 쟀을 때 일단 현재 스펙은 초대륙 풀, 올 십이 증의 극마부, 그리고 스테로페스 퓨리 십이 강, 그리고 오감풀 십이 증 극마부, 이신기의 혼돈 이렇게 상태인데, 와, 데스차지 이십억이나 나오네. 그래도 이거 카운트 판정 못 받거든요. 얘네 둘이는 홀딩 스킬이어서. 스케일 그라인더가 진짜 세긴 하다. 와, 씨, 십삼억. 데보닝 슬래시 십억. 어서먼트 오억 이천. 서번트에서 사출 데미지도 쏠쏠하네. 날개 끼기 삼억 구천. 자, 이제 지우고 창성으로 한번 재볼게요. 창성. 창성으로는 제가 광룡 분쇄창이랑 다른 스킬 좀 안 쟀거든요. 팔티잔 스퀘어랑 좀 안 쟀었는데 다 한번 재볼게요. 일단 하고 디피오 리셋.
일단 이걸 먼저.
가라.
딱 깔끔하게 셌네. 허대, 드디어 구원에게 결실을. 와, <laughs> 이십사억 사천, 사억이나 올랐네. 와, 엄청 많이 올랐다 진짜. 드래곤 슬레이어 십팔억 오천, 스케일 그라인더 십오억 삼천, 광령 분쇄창 십일억, 데보닝 슬래셔 십일억 삼천, 어서먼트 육억 사천. 와, 서번트랜스 사칠 데미지 봐. 팔티젠 스퀘어고 오억 칠천이나 나오네. 날개 깨기 오억, 램펜스 사억 육천팔백. <laughs> 와, 쌉질이네. 이게 카운터 판정을 받았으면 십 호에 이억 사천이니까 카운터 증댐이 이십오 퍼에다가 그리고 초대력 추뎀에도 또 물풍선 던지기랑 이십오 퍼씩 적용되니까 삼십억은 그냥 넘었겠는데? 삼십억 정도 나왔겠네요. 와, 진짜 세네. 그죠? 여기서 졸업하면, 졸업하면 당연히 헤블럼플 올 십이 증 달릴 거고 극마부 할 건데, 크, 졸업하고 또 마수수 조질 거 생각하니까 신나긴 하네. 이 녀석 금요일날 마수 깔쌈하게 딱 조져야겠다. 어. 드래고니아 랜서가 인식이 상당히 안 좋더라고요. 매우 안 좋아서 제가 어떻게든 인식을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왜 이렇게 안 좋은지는 모르겠는데. 컨셉 때부터 계속 계속 좋다고 말했었는데 괜찮다고, 엄청 괜찮다고.